창세기 25장 27절에서 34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 아이들이 장성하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하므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야곱이 죽을 쑤었더니 에서가 들에서 돌아와서 심히 피곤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한지라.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더라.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아멘. 리브가가 쌍둥이를 낳으니 이들이 그 유명한 에서와 야곱입니다. 아이들이 15살 되는 해 그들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죽었고 그들은 아버지와 함께 할아버지의 장례식을 치렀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장성하여 어른이 되었으니 에서는 사냥꾼으로 들사람으로 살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으로 가축을 돌보는 목자가 되어 장막에서 거주하며 살았습니다. 창세기 25장 27절입니다. 그 아이들이 장성함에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이렇게 두 사람은 정반대, 완전히 정반대의 성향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당연히 잘 맞지 않았을 겁니다. 게다가 말이 형 동생이지 한날 한시에 태어난 쌍둥이입니다. 두 사람의 경쟁은 당연히 치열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 엄마 뱃속에서부터 시작된 싸움이 그의 삶에도, 그들의 삶에서도 계속 되었겠죠. 그런 두 사람의 경쟁을 부추긴 것은 아버지 이삭의 편애였습니다. 창세기 25장 28절입니다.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하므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이삭이 에서를 사랑한 이유를 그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했기 때문이다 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게 이삭이 에서를 사랑한 가장 중요한 이유였냐라고 한다면 그건 아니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훗날 야곱이 자신을 에서라고 속여 별미를 대접했을 때 그 차이를 전혀 눈치채지 못하는 이삭입니다. 나이가 많아 시력이 좋지는 않았다고 해도 입맛은 쉽게 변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삭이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해서 에서를 사랑한 게 아니라 에서를 사랑하니까 에서가 사냥한 고기가 좋았던 겁니다. 그러면 이삭은 왜 에서를 좋아했을까, 사랑했을까, 편애했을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이스마엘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의 집에서 나간 뒤 광야에 거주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습니다. 사냥꾼이 된 거죠. 그러니까 이스마엘은 사냥과 전투에 능한 사람이 되어 살아갔던 겁니다. 그런 그가 아버지의 장례식장에 12민족, 12부락의 지도자가 된 12명의 아들과 그들의 자손들까지 데리고 나타났습니다. 반면 이삭에게는 에서와 야곱뿐이었죠. 아직 어린 그 둘뿐이었습니다. 당연히 비교하면 초라하게 느껴졌을 겁니다. 그리고 이스마엘처럼 되고 싶다는 생각도 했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 있습니다. 이삭도 아버지가 자신을 죽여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려고 했던 그 모리아 산에서 그 약속을 직접 듣고 확인했었습니다. 우리 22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창세기 22장 15절입니다. 창세기 22장 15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삭은 아들들이 태어나자 자연스럽게 이삭은 이 약속을 실현할, 그래서 이삭을 이스마엘 부럽지 않은 사람이 되게 해줄 사람이 누구인지 살폈겠죠. 그리고 에서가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왜요? 에서가 이스마엘처럼 광야를 다니며 사냥하는 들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면에서 에서는 이스마엘을 닮은 겁니다. 그래서 이삭은 에서가 하나님의 약속을 실현할 사람이라고 생각했고 에서를 편애했고 그러니 에서가 잡아온 사냥감을 좋아한 겁니다. 반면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습니다.
에서는 집을 나가면 들어올 생각을 하지 않는 데다가 뭐라고 잔소리를 하면 자기가 알아서 하겠다고 어머니는 신경 쓰지 말라고 했을 겁니다. 외향적인 사람들의 특징이죠. 하지만 야곱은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들을 돌보고 어머니를 돕습니다. 형 때문에 어머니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위로도 해주었을 겁니다. 보통 형제들이 있으면 그런 역할 포지션이 생기잖아요. 그러니 리브가는 야곱을 더 아낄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게다가 하나님께 받은 창세기 25장 23절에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라는 하나님의 약속도 리브가는 받은 터였습니다. 그래서 리브가는 당연히 야곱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룰 사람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장자 축복을 받을 작전을 세우는 거고, 그러다가 그게 혹 들키면 모든 책임은 자기가 지겠다. 그러면서 야곱의 등을 떠밀었던 거겠죠. 이런 부모들의 어긋난 기대와 편애는 에서와 야곱의 대결 구도를 더 강화시킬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야곱이 죽을 쑤고 있었으니 마침 들에서 돌아온 에서가 심히 피곤하여 심히 배가 고파서 야곱이 쑤고 있는 죽을 달라고 요구합니다. 창세기 25장 29절입니다. 야곱이 죽을 쑤었더니 에서가 들에서 돌아와서 심히 피곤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한지라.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더라. 야곱은 이런 에서의 요구에 에서가 가지고 있는 장자의 명분을 팔아라 라고 요구합니다. 창세기 25장 31절입니다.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고대 근동에서 장자권은 아버지의 유산을 우선적으로 상속받을 수 있는 권리를 함께 수반했습니다. 그래서 장자권은 아버지의 영향력과 능력을 물려받을 사람이다라는 상징이 되었죠. 그러자 에서가 어떻게 했느냐, 배가 고파 죽겠는데 장자의 명분이 뭔 소용이냐라고 하면서 팔겠다 그럽니다. 창세기 25장 32절입니다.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그러자 야곱은 에서에게 맹세로 보증할 것을 요구했고, 에서는 맹세함으로써 그렇게 야곱은 죽 한 그릇으로 에서로부터 장자의 명분을 사게 됩니다. 창세기 25장 33절입니다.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성경은 이런 에서의 모습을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긴 사람이었다라고 평가합니다. 그래서 흔히 야곱은 장자의 명분을 중요하게 여겼고 에서는 가볍게 여겼기 때문에 에서는 버림을 받았고 야곱은 선택을 받았다라고 생각하죠. 그러나 애초에 하나님의 선택은 야곱이나 에서의 어떤 마음가짐이나 성품이나 태도에 근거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로마서 9장을 보면 하나님은 사랑하실 자를 사랑하고 미워하실 자를 미워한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선택하셨다는 것이 드러난 것은 리브가의 태중에 있었을 때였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선택하신 것은 모든 만물이 존재하기도 전인 창세 전이었으니 야곱이 장자권을 중요하게 여겼기 때문에 선택받았다라는 생각은 성경적으로 옳지 않습니다. 게다가 에서가 맹세하여 장자권을 팔았다고 해서 야곱이 약속의 상속권을 자동으로 획득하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장자에게 가는 축복이 자동으로 장자권을 가진 사람에게 가는 것도 아닙니다. 에서도 장자권과 아버지의 유업을 이어받는 것을 또 아버지로부터 축복을 받을 권리를 분리해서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서도 장자의 명분과는 상관없이 본인이 장자고 또 아버지의 사랑도 독차지하고 있으니까 장자의 명분 그거 그냥 형이라고 부르는 거잖아. 그거 넘긴다고 아버지의 유업을 이어받지 못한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던 겁니다. <clears throat> 또한 혹 그런 일이 일어난다고 해도 자신은 뛰어난 사냥꾼이고 싸움을 잘하는 겁니다. 언제든 야곱을 제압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에서가 야곱에게 장자의 명분을 넘긴 것은 그냥 소꿉놀이 장난 느낌으로 넘긴 겁니다. 야곱도 그걸 몰랐을 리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앞에서 에서를 대신하여 축복을 받으러 들어가는 일을 망설이는 겁니다. 만약에 자신의 장자권을 사서 정말로 장자라고 인식했다면 뭐하러 망설입니까? 아버지 이제 제가 장자입니다. 저에게 축복하시면 됩니다라고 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그렇게 하지 못하고 겁을 내고 망설입니다. 걸리면 큰일 나는데 혼나는데 이러죠. 왜요? 장자권의 그 장자의 명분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걸 야곱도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야곱은 그럼에도 장자의 명분을 손에 넣고 싶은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야곱이 그렇게 한 이유도 이삭처럼 할아버지의 장례식장에서 삼촌이라는 이스마엘을 보았기 때문일 겁니다.
12 족장을 거느린 이스마엘의 모습이 멋져 보이고 위대해 보였을 겁니다. 그러다 나도 저런 위대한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도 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형인 에서와 힘이나 실력으로 경쟁해서 이길 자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길 방법을 나름대로 찾다 보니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전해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방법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상속자가 될 수 있다면 나도 이스마엘처럼 성공할 수 있을 텐데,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을 텐데, 그렇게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장자권을 이렇게 죽 한 그릇으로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야곱은 자신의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야곱의 열심으로 이룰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그런 식으로 얻어지는 게 아니니까요. 하나님은 주고자 하시는 자에게 주시는 거지 사람의 열심을 근거로 받아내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에 명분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그런 야곱을 자신만을 위해 살고 자신의 지혜와 능력, 방법이 최고라고 생각하는 야곱을 선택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야곱은 그의 평생에 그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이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으로만 살 수 있는 존재임을 확인하고 또 확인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창세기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기록된 책이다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들의 이름이 뭡니까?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신 이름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니까 야곱 그 자체인 겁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후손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야곱처럼 하지 말라고 그러는 겁니다. 야곱처럼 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들의 방법, 지혜와 능력, 그들의 힘으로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 아니고 살아가는 것도 아니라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는 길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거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그대로 우리를 향한 말씀이기도 하죠. 우리도 야곱처럼 명분을 원합니다. 하나님께 복을 받을 자격이나 조건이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세상에서의 성공으로 연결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람의 열심으로 이룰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하나님의 뜻을 우리 가운데 이루실 뿐인 겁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명분이나 자격이 아니라 오직 은혜고 오직 하나님인 겁니다. 이걸 잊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이제 이후에 펼쳐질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는 결국 이것을 이야기하고 설명하기 위한 과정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